안녕하세요. 안공TV 안공입니다. 오늘은 대전의 한남대학교와 복합터미널 사이에 위치해 있는 다가구주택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여기 노란색 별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한남대학교 상권, 학생들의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곳까지가 도보로 약 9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복합터미널까지 도보로 똑같이 한 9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복합터미널을 지나서 이 위로 좀 올라가다 보면 대전 IC가 나옵니다. 그래서 대전 IC 근처로 이런 방들을 구하시는 분들에게도 선호도가 조금 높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남대학교 학생들과 복합터미널 인근으로 이런 방을 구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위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 외부와 방 내부를 영상으로 보실 건데 제가 이 매물을 보면서 좋다고 생각한 점이 있습니다. 연식이 2018년식인데 그러니까 8년이 넘은 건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건물 외부나 내부의 상태가 요즘 신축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코너 각지 매물이기 때문에 이면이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부 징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면과 이 옆쪽 측면은 일반 미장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건물 상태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외부보다는 내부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8년 정도 됐으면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기 마련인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자재가 좀 좋은 자재, 고급 자재로 좀 썼기 때문에 8년이 되었다라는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는 건물은 거의 없었고요. 보통 방과 그 초인종을 연결해 주는 게 인터폰이 많았었는데 이 매물은 비디오폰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넣는 비디오폰하고 똑같은 제품이고요. 가전제품을 보면 이때 당시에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삼성이나 LG보다는 대우 제품을 많이 넣습니다. 금액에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건물은 그래도 LG하고 삼성으로 모든 가전제품이 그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걸레받이나 몰딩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애완동물을 키우더라도 그 발톱이 잘 들어가지 않는 그런 수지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일반 MDF 제품보다는 좀 그 자재에서 금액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가 좀 그때 당시에 신경을 많이 써서 지은 집이라는 그런 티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연식에 비해서는 건물 컨디션이 매우 좋은 편이다. 이제 이렇게 알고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지는 68.5평입니다. 영상에서 보셨을 때 건물이 좀 커 보일 건데 이런 것도 코너 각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그 코너 각지가 아닌 대지에 지어진 건물보다는 좀 대지 평수나 건물의 규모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용도는 2, 3, 4층이 다가구 주택이고요. 1층이 근생이 들어가 있는 복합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100평이 조금 넘어가고요. 그리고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총 4개층에 12개실이 있고요. 상가까지 포함해서 12개실이에요. 건축 연도는 2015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상가 임대가는 뭐 그렇게 크게 높지는 않습니다. 500에 50으로 지금 현재 영업 중에 있고요. 그리고 원룸과 1.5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층은 복층 원룸이 있고요. 하나. 그리고 주인 세대가 복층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원룸이 하나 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총 12개실이 됩니다. 임대 금액은 원룸 전세가 한 6천 정도. 이거는 최근에 놓은 그 임대 금액 같아요. 1.5룸은 월세로 놨을 때 1000에 45 정도가 평균적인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까지 전세로 임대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입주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주인 세대에 사시는 분 만기가 되었을 때 이제 입주하는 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총 매매 대금은 11억 8천이고요. 그리고 융자는 4억이 있는데 1층에 근생이 있기 때문에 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4억 4,600. 그래서 그 매매 금액에서 융자와 보증금을 공제를 하면 실투자 금액은 3억 3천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3억 3천을 투자를 해서 월세에서 이자를 공제한 순월세를 한번 따져보면 126만원 정도가 남는데 사실 높은 수익은 아닙니다. 다중주택에 비해서는 좀 높지 않은 수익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매물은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좀 접근하기보다는 이 정도 연식에 지었는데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고 건물 내부 상태가 연식에 비해서 좀 좋은 상태라는 거, 엘리베이터가 있는 다가구 주택들 중에서는 매매 금액이 그래도 저렴하다는 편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좀 접근을 하셔야 장점을 볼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